우유. 난리가 났구만. 우유, 추루, 우유. 우유보단 추루를 더 잘 알아듣네. 자, 펫밀크를 구입했습니다. 뭐 제가 광고받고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쿠팡에서 펫밀크 쳐서 눈에 보이는 거 바로 구입했습니다. 내년 5월까지 유통기한이 어느 정도 널널합니다. 하여튼 요놈의 아깽이들은 추루나 우유를 이야기하면 알아듣고 냥냥거립니다. 아이고, 핸드폰을 거치대에다 놓고 펫밀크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발은 좀 밟지 말지. 발은 좀 밟지 말지. 색깔이 진한 그런 색이네요. 네, 색깔이 그냥 흰 우유의 그 맑은 색이 아니라 살짝 뭐라고 해야 되나, 황토빛? 네, 하여튼 진한 색깔입니다. 야옹이들이 서로 코박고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에헤이, 부르르 털면서 펫밀크들이 쿠로가 털고 히로와 시로의 몸에 펫밀크가 묻었습니다.
네, 벌써 다 먹어버렸네요. 너무 싹싹 긁어먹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주도록. 어허, 발 치워, 발 치워, 발 치워. 발을 치우세요. 조금 더 주도록. 에헤이, 발에 직격으로 못 치네. 이거 용량이 얼마지? 한 번에 다 줘야 되나? 세 마리인데? 이거 용량이 어디 보자. 130ml네요. 130ml 다 주긴 좀 많은데. 생후 1개월 이후 급여를 권장합니다. 네, 이제 양주판지 1개월이 넘었죠. 네. 그리고 태어난 시간이 한 2, 3주 됐을 테니까 1개월이 지난 아이들이고, 5kg 미만의 아이에게는 10에서 20, 50을 준답니다. 130g, 그러니까 반. 너무 많이 줬나? 아, 한 마리일 경우지? 근데 세 마리니까 50 곱하기 3 하면 150g, 150ml. 이거 하나에 총 사용이 130ml니까 최대치로 하면은 고양이 3마리 주는데 이거 하나 다 털어넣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조금씩 주는 경우에는 12ml씩 준다니까 30ml면은 한 3분의 1 정도? 네. 용량이 다 이만큼 남는 걸 보니 앞으로는 반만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맛있게 먹고 그루밍을 시작하는 아기 고양이들. 사료처럼 이렇게 남겨놓으면은 지들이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찾아와서 먹곤 합니다. 네, 이렇게 펫밀크 먹방을 시도해봤습니다. 요즘 영상 찍을 때 개인 나레이션이 점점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